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지금 저희 포항에 와 있는데요. 저희가 이제 독도의 날을 기념해서 울릉도랑 독도를 가지 않습니까? 저는 16년째 역사 가르치고 있는 역사 교사고요. 류성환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릴게요. 울릉도나 독도 하면 생각나는, 특히 독도 하면 생각나는 거 뭐가 있을까요? 그냥 떠오르는 단어?
독도새우?
독도새우! 먹는 거에 좀 중요하시는군요. 네.
독도 경비대?
독도 경비대? 오, 있어 보인다.
뭐니 뭐니 해도 노래가 제일 생각납니다.
이거 진짜 아마 시대의 명곡. 거기 독도는 우리 땅의 그 내용에 보면 생각보다 정말로 잘 축약돼 있어요. 독도가 우리 땅인 이유에 대해서. 네, 그런 것들 알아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럼 한번 갈까요?
네.
가시죠. 공부 전에 배고프면 공부가 안 돼. 배를 먼저 채우고 한번 떠나볼까요?
오.
이제부터 독도 강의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좋습니다. 자, 제가 퀴즈를 하나 내볼게요. 살아가면서 피할 수 없는 게 흔히 두 개가 있다고 하거든요. 뭔지 아세요?
죽음.
죽음. 맞아요. 살다 보면 우리 언젠간 죽게 되겠죠? 또 하나.
세금입니다.
아.
근데 사실 세금을 낸다라는 건 뭐가 중요하냐면 그 나라의 영역 안에 들어와 있다라는 반증이에요. 그러니까 일본의 주장이 사실은 말이 안 되는 이유가, 일본은 사실은 울릉도 사람들한테 세금을 거둔 역사가 아예 없습니다. 기록에도 없어요. 그런데 우리는 어떻다? 신라시대부터 고려시대, 조선시대까지 꾸준히 세금을 걷어왔다. 이거 누구 땅이야?
우리나라 땅.
누구 땅? 이거 더 말할 가치도 없는 거예요.
네.
근데 사실은 일본이 본인들의 땅이라고 주장하는 가장 주된 요인은 1905년에 무주지였다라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때는 러일전쟁 중이었었고, 러일전쟁이 끝나자마자 우리나라의 주권이 사실상 빼앗기게 되는 을사늑약이 체결되는 바로 그 해거든요. 1905년이라는. 그러니까 그때까지 너네 주인 아니었잖아. 그러니까 이제 내가 갖고 간다 해놓고 지금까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야. 말이 돼, 안 돼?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국제법상 그 땅이라고 인정받는 거는 첫 번째는 실효적 점유하고 있느냐, 그리고 두 번째는 역사적으로 과거부터 그 땅에 살아왔느냐가 제일 중요한데, 우리는 정말로 많은 고사료 중에서도 그런 것들이 있다, 없다?
있다.
있다. 그렇기 때문에 독도는 누구 땅이다?
우리 땅.
우리 땅이다. 뭐. 자, 그 다음에 혹시 우리가 울릉도와 독도 하면 반드시 기억해야 될 인물이 있습니다.
안용복.
맞습니다. 자, 안용복.
오.
안용복은 사실은 되게 천민 출신이었다라는 기록이 되게 강하거든요. 1693년에 안용복이 쑥 보니까 이 울릉도에 외놈들이 와가지고 그렇게 하고 있다는 소식을 듣고 분개해서 자신의 친구 이제 몇 명 데리고 와갖고 이 울릉도까지 왔던 거예요. 그 당시에 일본의 숫자가 훨씬 많았대요. 그래서 안용복하고 그의 또 다른 인물 박어둔이라는 인물이랑 같이 일본에 간 거야. 일본 애들이 와가지고 칼로 위협을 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. 근데 와, 안용복 배포 보세요. 장난이 아니야. 야, 너네 뭐야? 이거 우리 땅이야, 인마. 그 기백에 놀라. 어? 이거 그런가? 라고 해서 걔네가 사실상 조사를 다시 해요. 그러니까 안용복은 사실 두 번을 가거든요. 두 차례 때는 한 발 더 나가. 근데 내가 약간 일반민 출신, 나중에 천민 출신이라고 하면 이게 좀 안 먹힐 것 같잖아요. 그래서 어떻게 해요? 관리복을 준비해가.
어.
야, 나 이런 사람이야. 나 관리야. 이거 너네 땅이야, 우리 땅이야. 이렇게 얘기를 해버려요. 그 당시엔 완전히 에도막부라는 막부였었는데 일본 시대에는. 그래서 인정을 해줘버려요. 안용복의 개인적인 삶은 좀 되게 안타까웠거든. 두 번째 갔을 때 제가 뭐 입고 갔다고 그랬죠?
관복.
관복. 네, 그래서 그것 때문에 와갖고 초기엔 사형을 집행을 선언이 돼요.
아, 그래도 그가 우리 땅을 영토를 지켰는데 그건 너무하다. 그래서 어떻게 바꿔요? 유배형으로 바꾸고 그 이후의 기록은 없어요. 예. 안용복이야말로 실제로 몇십 년 동안 우리의 외교 문제의 시발점이 되는 바로 그것을 해결했던, 또 가장 우리의 확실한 우리 땅의 근거를 안겨줬던 인물이잖아요. 꼭 한번 기억해 두셨으면 좋겠고, 머릿속으로 배운 걸 가슴으로 느끼기 위해서 내일 독도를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.